네, 오늘은 레위기 구 장 제사장 직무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아, 칠 일 동안에 그 이제 위임식이 끝나고 어, 여덟째 날에 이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이스라엘 장로들을 이제 불러다 하나님께 첫 제사, 첫 예배를 드립니다. 아론은 자신을 위한 그 이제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고, 어, 다음에는 이제 백성들을 위한 이제 속죄제, 번제, 소제, 화목제를 드리는 어, 제사장 직무를 시작합니다. 본문 말씀으로 들어가 봅니다. 일 절에서 사 절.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를 가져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일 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 어린 양을 가져오고 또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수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 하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하매. 칠 일 동안 이제 위임식을 한 후 여덟째 날에 이제 모세는 아론과 이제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 자신의 그 이제 속죄제를 위해서 흠없는 송아지와 번제를 위해서 또 흠없는 숫양을 드리라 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죄제를 위하여는 숫염소를 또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또 화목제를 위하여 어, 수소와 이제 숫양을 가져오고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와서 소제로 이제 드리는데 음, 오늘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어, 나타나실 것이라는 겁니다. 오 절에서 칠 절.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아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온 회중, 온 회중은 이제 백성 전체가 이제 모였다는 것이라기보다는 백성들을 대표하는 그 이제 지도자들이 이제 다 모인 그런 상태를 이제 말합니다. 제사장이 첫 직무에 이제 임하는 날에 온 회중이 이렇게 이제 여호와 앞에 선 이유는 제사장직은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서 수행되는 직무이기 때문입니다. 모세의 명은 이제 곧 하나님의 명령으로 하나님이 이제 모세에게 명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구약 성경은 하나, 하나님의 이제 사람들의 그 이제 생활 규칙으로 성경대로 믿고 이제 행해야만 하는 것이 이제 하나님 뜻인 것입니다. 팔 절에서 십사 절 봅니다. 이에 아론이 제단에 나아가 어, 자기를 위하여 속죄제 송아지를 잡음에 어, 자기를 위한 속죄제 송아지를 잡음에 어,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아론에게 이제 가져오니 아론이 손가락으로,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섞고 음, 그 속죄 제물에 이제 기름과 콩팥과 간 꺼풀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고 그 고기와 가죽은 진영 밖에서 불사르니라. 아론이 또 번제물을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번제의 제물 곧 그의 각과 머리를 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내장과 정강이는 씻어서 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서 불사르니라. 네, 아론은 자기를 위해서 단에 나아가 속죄제와 이제 번제를 드렸습니다. 자기를 위한 이제 속죄제로 아론은 제사장으로서 첫 직무에 이제 임하기 전에 먼저 어, 자신을 위한 그런 속죄제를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언제나 회개와 이제 그런 속죄가 어, 있어야만 하는 것으로, 번제를 드릴 때 고기를 이제 각을 떠서 어, 번제단 위에 이제 올려 이제 불사르는데, 각을 뜨는 것은 몸 전체를 하나님께 어, 드리는 온전한 헌신을 나타내는 겁니다. 송아지를 잡아서 아론에게 가져오니 아론이 그 피를 제단 뿔들에 바르고 속죄 제물의 기름과 콩팥과 간, 깐 커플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고기와 가죽은 진영 밖에서 이제 불사릅니다. 하나님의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내용에 대해서 가감하지 않았고 어, 말씀에 근거해서 말씀대로 이제 순종을 했습니다. 아론이 또 번제물을 잡음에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번제의 제물 곧 그의 각과 머리를 <clears throat> 그에게로 가져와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내장과 정강이는 씻어서 이제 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서 이제 불사릅니다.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봅니다. 그가 또 백성의 예물을 드리되 곧 백성을 위한 속죄제의 염소를 가져다가 잡아 전과 같이 죄를 위하여 드리고 또 번제물을 드리되 규례대로 드리고 또 소제를 드리되 그 중에서 그의 손에 한 움큼을 채워서 아침 번제물에 더하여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백성을 위하는 화목제물의 숫소와 숫양을 잡음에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숫소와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것과 콩팥과 간 꺼풀을 아론에게로 가져다가 그 기름을 가슴들 위에 놓음에 아론이 그 기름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가슴들과 오른쪽 뒷다리를 그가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드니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았더라. 아론은 또 이제 백성을 위한 속죄제와 이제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백성을 위한 이제 속죄제의 염소를 가져다 잡아서 이제 드리는데, 어, 번제물을 이제 규례대로 드리고 또 소제를 드리되 그 중에서 손에 한 움큼을 채워서 아침 번제물에 더하여 제단 위에서 이제 불사르고 또 백성을 위해서는 화목제물로 숫소와 숫양을 어, 잡아서 음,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가져와 이제 그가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숫소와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이 덮인 것과 콩팥과 간 꺼풀을 아론에게로 가져다 그 기름을 가슴들 위에 놓으니 아론이 그 기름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가슴들과 오른쪽 뒷다리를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들어 드리니 이 또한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았더라는 겁니다. 이 모세는 이렇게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그러므로 아론도 아론의 아들들도 그렇게 이제 했던 겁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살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이십이, 이십사 절 봅니다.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모세와 아론이 어, 이렇게 백성에게 축복하니 하나님은 어, 그의 영광을 온 백성에게 이제 나타내셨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은 이제 불의 응답으로 어, 나타내셨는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르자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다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지금도 활동하고 계시며 우리 인간 역사 속에서 함께 하십니다. 성경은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하고 이제 있는 겁니다. 전에는 하나님이 직접 나타내시고 어, 말씀을 이제 하시면서 기적을 행하셨다면 이제는 성경을 통해서 어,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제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레위기 말씀의 이제 그 핵심을 보면 예배를 통해서 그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고 함께 하시기를 이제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구약의 제사들은 예수님의 그 대속 사역을 이제 상징하고 있는데 우리의 구원은 예수님 없이는 이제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더러운 죄를 사해 주신 그 은혜로 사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인 것입니다. 은혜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레위기 구 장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